야, 30만원 이내에 모든 게 다 갖춰졌어. gaming setup으로. 와, 레전드다 이거. 어떻게 이러지? 과장이 아니라 이 가격대에 이 정도 quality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요? 한글 지원도 되는데? 근데 이건 좀 놀라운데요? 오, 좋아, 느낌 좋아. 오, 야, 오히려 잘 맞는데? 과연 테무에서 발로란트 장비를 맞출 수 있을까? 이번에 그 가성비 제품을 많이 판매하는 테무로부터 30만원 예산을 지원받았는데요. 이 30만원으로 발로란트에 필요한 gaming 장비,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 헤드셋 등 다 맞춰보겠습니다. 이 가격에다 맞춘다고 싶으실 텐데요. 테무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도 역대급입니다. 오, 야, 괜찮은데? 와. 그리고 특별히 테무로부터 이 밴쿠버 영상에서 주는 혜택이 있는데 테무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코드 dvp9639, 이게 밴쿠버 코드입니다. 검색하시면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꼭 참고해서 혜택을 받아가세요. 오늘 구매한 장비들도 같이 적어둘 테니 코드 검색 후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 go go. 아무튼 30만원 지원금이 있으니 또 장비에 진심이고 Radiant인 제 대학교 후배 하얀과 테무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부터 마우스, 키보드, 헤드셋 등 발로란트 주요 장비들을 담고 택배를 기다렸습니다. 택배 올 동안 영상 좋아요 go go. 오케이, 하얀 준비됐어?
I'm ready.
하얀 테무 해봤어?
옛날에 해봤지.
너에게 기회를 줄게. 테무에서 30만원 이내 발로란트 setup을 맞추기. 뭐부터 할래?
이게 30만 원 안에 되나?
아, 근데 테무면 가능하지 않을까? 뭐가 땡기니?
그래도 첫 번째로 뜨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8K return rate 진짜일까?
아, 이거?
진짜일지가 궁금한데.
오, 얘 흰색도 이쁜데? 오케이, 벌써 74,000원 썼어.
뭐가 나올라나?
오, 레이저 바이퍼 브리스기가 10만원이야?
밥사 원래 우리 20만 원인데? 오는 거 맞지? 뭘 사야 되냐? 콘텐츠 그냥 망해버리는 거 아니야? 저 13,000원짜리 쓰면?
<laughs>
<laughs> 아예, 자, 저거 뭐야? 아티산이랑 똑같이 생겼어. 지금 제 마우스패드가 아티산 닌자거든요.
이걸로 가자 그러면. 7.1 밀피
네. 품질 좋아 보이긴 한다.
닝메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거 하고 약간 돈이 남으니까 그러면 gaming 감성 액세서리.
오케이, 마이크 다 먹고 이제 10,000원으로 오, 투피스 타면 딱 됐다.
어? 어, 뭐야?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팔토시? 팔토시? 팔토시 막 1,000원 하는 거 아니야?
팔토시? 이거 딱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알차게 담았다. 8개를.
와! <laughs> 레전드. 자, 다시 보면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 헤드셋, 모니터, 마이크, LED 조명, 팔토시. 와, 발로란트에 완전 최적한. 자, good afternoon everyone. 오늘 드디어 저희가 저번에 하얀이랑 그 30만원어치 시킨 테무 제품들이 왔거든요. 짜란. <laughs> 아, 근데 저희가 이제 바로 unboxing 해볼 건데, unboxing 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사실 테무에서 제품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하냐면 테무 사이트 혹은 앱으로 들어가셔서 처음에 말씀드린 밴쿠버 코드 dvp9639 입력 후 검색. 그러면 신규 유저분들은 이렇게 할인이 들어간 채로 모든 제품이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아무튼 바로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테무깡. 나도 드디어 테무깡을 해본다.
와, 포장 잘 돼 있는데? 일단은 오, 우리 마지막에 시킨 LED 미니바, 마이크, 우리 그때 그 마이크, 오, 헤드셋, 68BR H 키보드. 아, 이게 그 어택샤크 마우스패드, 팔토시, 대망의 마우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모니터. 와, 지금 본체 제외하고 발로란트를 하기 위한 모든 제품을 30만원 안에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거든요. 근데 어쨌든 갖춰주긴 했다. 정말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다시 까볼게요. 일단 나는 모니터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laughs> 테무 모니터. 짜잔. 오! 야, 괜찮은데? 와, 베젤이 진짜 얇고 가벼워요. 심지어 구성품으로는 뭐 파워랑 DPI 케이블. 요! <laughs> 완성! 아무튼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가장 기대되는 제품 중 하나가 키보드거든요. 약간 사진으로 봤을 땐 거의 우팅급이었는데 <laughs> 자, 일단은 뭔가 느낌이 비슷한데? 와, 아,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이거 그 뭐지? 커버도 있어. 커버도 같이 들어가 있어. 야, 뭐야 이거. 이쁜데요 진짜? 오! 이게 얼마였지? 이게 6만원? 기대된다. 나 이따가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보드도 합격. 이게 여러분들 이게 우팅인데 우팅이랑 비교하면 똑같습니다. 이 가격에 약간 진짜 비슷한 디자인이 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정말 신기하고, 뭐가 우팅이 이게. <laughs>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마우스. 마우스가 좀 기대되는데 어택샤크 R1 마우스거든요. 참고로 모든 제품명은 제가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넣어둘 테니 여러분들 테무 깔아서 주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알지? 게이밍 마우스의 그 가벼움. 딱 그 느낌이야. 오! 뒷면도 굉장히 이쁘고, 그 다음에 헤드셋 굉장히 중요하죠. 오, 포장 깔끔한데? 오, 오, 이렇게 늘어나고, 오! <laughs> USB 연결이랑 케이블까지 좋은데요? 아, 나 이 가격에 이렇게 올 줄은 몰랐어. 진짜 알차다. 그 다음에 중요한 마우스패드. 이것도 역시 어택샤크 거거든요. 어택샤크 잘 만드네 얘들이 제품을. 오, 맞아, 우리 주황색 시켰어 그때. 오! 오! Fuzzy한 느낌인데? 지금 저희가 시킨 어택샤크 마우스패드랑 아티산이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전혀 다르지가 않아. <laughs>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우리가 시켰던 LED 바. 또 게이밍 데스크 하면 빠질 수가 없지. 게이밍 LED 바. 오, 이게 우리가 마지막 살 때 몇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것도 이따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리고 리모컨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즘에 팔토시를 되게 중요시하게 여겨가지고 제가 껴보면 오! 아, 심지어 와, 두 개가 들어있어. 마이크. 오! 필터까지 있네? 행정만의 전파입니다. 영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당장 눌러주시기. 야, 30만원 이내에 모든 게 다 갖춰졌어. 게이밍 셋업으로. 와, 레전드다 이거. 어떻게 이러지? 아니 이게 여러분들 말이 되나요? 그러면 진짜 과연 이 장비들로 발로란트가 가능할지, 그리고 데스매치 1등을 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솔직히 가능하다고 봐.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저희가 컴퓨터가 하나 남아가지고 거실로 가져오면서 나머지 다 연결했는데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사이드바. 하나, 둘, 셋. 와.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과연 모니터랑 마우스랑 키보드가 켜질지. 아, 잠깐만, 키기 전에 아직 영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켜질 수 있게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도 눌러주시면 올해 한 25만 가볼게요. 가볼게. 제발! 켜진다. 모니터 대화. 모니터 들어오고 뭐 헤드셋도 불 일단 켜지긴 했거든요. 키보드 불 들어왔고, 자, 이렇게 마우스도 무선, 유선 둘 다 되고, 그리고 이 어택샤크 브랜드에서 나오는 키보드랑 마우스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일단 마우스 설정 먼저 할게요. 마우스 설정이 중요하니까. 오, 있을 건 다 있네. DPI는 저는 800으로 할게요. 폴링 레이트 1000, 오, 1000Hz까지 지원되는데? 오, 한글 지원도 되는데? 근데 이건 좀 놀라운데요? 이게 사실 완전 싼 키보드라서 rapid trigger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오, 0.1까지 지원한다고? 말도 안 돼. 예? 오, 야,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보이시나요, 이거? 오디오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오! 야, 고급진데? 과장이 아니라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데요? 아, 마이크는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자면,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음질 괜찮나요? 아무튼 이 정도 음질이다. 그러면 발로란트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75Hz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굉장히 손색 없이 잘 부드러운데? 오! 돼. 오, 괜찮은데요? 아니 진짜 이거 문제 없는데? 과연 Radiant 하야는 어떤 느낌인지.
제가 게임할 때 팔토시를 안 쓰거든요? 재밌네. 아, 키보드가 생각보다 더 좋은데? 아니, 제대로 되는데?
느낌 제대로 되지?
RPD가? 1등 할만 하겠는데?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는 내기를 해볼게요. 오늘의 미션과 저희의 내기. 먼저 한국 서버 데스매치 1등한 사람이 장비 가져가기.
전부 다요?
전부 다.
아, 예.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길 수 있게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가자. 오늘 가능할 것 같아. 아, 진짜 자신 있어. 가볼게요. 장비를 위한 1등. 오, 좋아. 느낌 좋아. 오, 야, 오히려 잘 맞는데? 아니, 확실히 약간 그 75Hz의 잔렉이 있다.
잠시 후.
<laughs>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잠깐만, 나 꼴찌인데? 오! 아! 이 시간 됐다. 아니, 이게 솔직한 체험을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헤르츠 차이가 역체감이 너무 심해. 또 최근에 프리플로우 300Hz 쓰면서 부드러움과 안 부드러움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느껴지네요. 근데 키보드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마우스는 조금 클릭도 좀 무게가 좀 있는? 과연 Radiant는 몇 kill을 할까? <clears throat> 오, 바로 데스매치? 연습 안 해도 되는 거네?
아, 무슨 연습 필요합니까? <laughs> 20kill 정도는 하겠죠. <laughs>
<laughs> 체험 되실 겁니다 이제.
아, 좋은데요? 이 정도면 발로 하죠. 저는 1등하고 나오겠습니다. 쫄리시나요, 밴쿠버님?
근데 아까 괴물 같은 애들이 많았어가지고 이게 또 로비 차이도 있는데.
에이, 저는 MMR이 더 높은데?
으이?
오, 진짜 위험했다.
<laughs>
금방 20kill은 하겠는데? 아니, 근데 Rapid Trigger가 이게 좋은데요? 키보드가 좋아.
오.
아니, 진짜로 키보드는 살만해. 마우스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패드도 좋은데? 약간 어이없긴 한데 패드가 진짜 좋아.
5 kills remaining.
So close. That's three. And four.
1 kill remaining.
Oh yeah. 1kill 나왔습니다.
1kill?
1kill.
천천히.
어?
천천히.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니야, 30, 아니야, 아니, 30kill이야. 아니, 38kill이야. 야, 39kill이야.
어! 아, 이상한 짓 해가지고.
아, 어쨌든 제 상품으로 이거랑 똑같이 할 수 있는 13만원 쿠폰팩에 최대 90% 할인 코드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솔직히 어땠어요? 테무 장비로 발로란트 가능하다?
충분하다. 장비 다 못한다, 이 정도면.
진짜 저는 조금 옛날 사람이라서 이 가격이 과연 가능할까? 사실 의심스러웠거든요. 근데 정말 가능했다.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여기서 가장 추천하는 거는 키보드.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하거든요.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아니 나는 진짜 이거 나쁘지 않아요. 테무에서는 이게 가장 원탑이지 않을까? 지금?
소리도 솔직히 좋아요.
소리도 좋아.
인정하기 싫은 가격인데 진짜로 좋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1등이고 2등이 헤드셋. 나 의외로 사운드가 잘 들렸어.
생각보다. 사운드 듣고 화면 돌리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3등은 마우스 패드.
패드 진짜 좋아. 이게 딱 아쿠아 컨트롤 플러스라고 아컨플이라 부르는 마우스패드가 있는데 정말 흡사해요.
4등은 아무래도 마우스. 마우스 가벼워가지고 가벼운 마우스로 쓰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5등은 LED, <laughs> 6등은 모니터. 모니터는 헤르츠가 아무래도 조금 낮아서 사실 이거는 뭐 FPS 아니신 분들은 사도 될 것 같아요. 패널은 굉장히 깔끔하고 선명해. 되게 굉장히 선명한데 FPS 하기에는 되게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모니터는 프리플로.
모니터는 <laughs> 그래서 프리플로. 사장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저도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랑 마우스패드 정도.
마우스패드.
네.
아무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도 테무깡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더보기란과 댓글에 이제 제 프로모션 링크를 드릴 테니까 최대 13만원 쿠폰팩 90% 되는 쿠폰 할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만의 발로란트 셋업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테무 광고주분들이 또 저희 이렇게 또 엄청난 할인과 프로모션을 줄 수 있게 영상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 더 주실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뽑아내자 테무한테 많이 사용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